해시태그 오송역 힐스테이트 민간임대 왜 다들 지금 주목하냐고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초역세권 세금 영원 십 년 안정거주 이 조합 실화냐고요. 안녕하세요 힐키유. 요즘 부동산 정보 보면 머리 아파서 그냥 넘기게 될 때 많죠. 저도 그래서 한번 제대로 정리해보려고 마음 단단히 먹고 오송역 힐스테이트 민간임대 자료들을 싹 모아봤는데요. 보다 보니까 어, 이거 은근 괜찮은데? 싶은 부분이 너무 많더라고요. 특히 오송역 쪽은 케이티엑스 에스알티가 다니는 데다가 요즘 바이오 산업이 미친 듯이 커지고 있어서 이게 그냥 아파트가 아니라 지역 자체가 확 떠오르는 그런 느낌? 교통산업단지 스펙까지 뭉탱이로 합쳐진 곳이 흔하지 않다 보니 괜히 입주도 하기 전에 말이 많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유티유. 사실 이런 민간임대 아파트는 조건이 좀 복잡해서 좋다는데 뭐가 좋은 건데? 민간임대면 뭐가 다른 건데? 이런 궁금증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볼 때 중요한 포인트, 진짜 체감되는 장점들을 한번 쫙 정리해서 들고 와봤어요. 이 글에서는 왜 이천구십사 세대 중 오백일 세대 민간임대가 유독 인기인지, 왜 십 년 동안 세금 영원이라는 얘기가 나오는지, 왜 오송역 주변이 지금부터가 시작이라고 하는지, 그리고 실제 입주하면 어떤 생활상이 펼쳐지는지, 이런 것들을 제 경험담 섞어서 편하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힐티유. 읽다 보면 아, 이런 흐름이었구나 하고 쏙 이해되실 거예요. 그럼 바로 본격적으로 가볼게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본격적으로 파헤쳐보기. 오송역 힐스테이트 민간임대 직접 보니까 느낌이 좀 다르던데요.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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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초역세권이라는 말 실제로 가보면 느낌이 달라요. 제가 직접 오송역 근처 갔을 때요. 도보 십 분 이게 그냥 마케팅 문구가 아니라 꽤 현실적인 거리더라고요. 유티유. 진짜 역 나오자마자 주변의 개발 공사 계속 돌아가고 역세권 특유의 빌딩 숲 느낌이 아니라 넓게 트여있는 도시계획지구 느낌이 딱 나서 아, 여긴 앞으로 꽤 바뀌겠구나 싶었습니다. 케이티엑스 에스알티가 둘 다 서는 곳이 전국에 몇 개 없다는 건 다 아시죠? 서울역 오십 분, 동탄 이십오 분, 수서도 금방이고 이 정도면 수도권 출퇴근도 리을이응 가능해 보였고요. 출퇴근 티켓 오십 퍼센트 할인되는 건 제가 요즘 진짜 탐나더라고요. 이건 살짝 부럽이요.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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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민간임대 십 년 거주해보니까 안정감이 진짜 커요. 제가 예전에 민간임대로 사 년 정도 살아본 적이 있었는데요. 월세나 전세처럼 계약 갱신 스트레스가 없다는 게 진짜 큰 히읗히읗. 여긴 아예 십 년 확정 거주 세금 영원 이 조합이라서 집값 눈치 세금 폭탄, 종부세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되는 게 제일 좋고요. 특히 주택수 포함 안 됨 이게 진짜 핵심이죠. 이 집 살면서 다른 지역 청약도 도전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메리트인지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뭔가 집을 사기 전 중간 단계로 살기 너무 괜찮아 보였어요. 주르교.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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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오십구이 단일 타입. 근데 생각보다 넓게 잘 빠짐. 요즘 이십오 평이 좁다 작다 이런 얘기 워낙 많아서 저도 처음엔 별 기대 안 했는데 오송역 힐스테이트 구조 보니까 사 베이 구조라서 꽤 시원하게 빠졌더라고요. 창도 길고 채광도 좋고 방 세 개의 거실 구조도 실사용성 괜찮은 편이고요. 대단지 이천구십사 세대라 동간거리 널찍한 것도 장점.
분양형 아파트들과 같은 프레임으로 설계된 점에서 아, 임대라고 별도 취급한 건 아니구나, 이런 느낌이 확 들었습니다. 일티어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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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교통만 좋은 게 아니라 산업 호재가 너무 많아요. 오송 삼산단 개발되는 거 보셨나요? 이백만 평 규모의 K-바이오 기업들 계속 들어와요. 카이스트 바이오 캠퍼스 예정돼 있다는데 이거 진짜 크리티컬한 호재입니다. 바이오 인력 유입, 연구직, 의료 인프라 이 라인이 한번 시작되면 그 지역은 집값이든 직장 수요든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게 패턴이거든요. 청주가 그냥 청주가 아니라 바이오 도시로 바뀌어가는 느낌? 제가 현장 보면서 이건 단순한 신축 아파트 분양이 아니라 도시 프로젝트네 싶었디그 나고요 히읗히읗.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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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단지 내 커뮤니티 이건 리을이응 오송에서 희소템이에요. 수영장 있는 아파트가 오송에 거의 없다는데 힐스테이트는 아예 실내 수영장이 들어가는 수준이라 솔직히 이것만 해도 자산가치 실거주 편의성 점수 백 점 가능하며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어린이집, 작은 도서관 등 기본 커뮤니티도 꽤 고급스럽고 오송초 바로 앞이라 통학 편한 것도 겁나 부럽더라고요. 히읗. 아이 키우는 집이면 진짜 체감되는 포인트일 듯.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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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예상 가격 보고 이거 괜찮은데? 싶었습니다. 오십구 위 보증금 예상 삼 점 일삼, 삼억 사이, 분양 전환가 예상 삼 점 구억 정도라는데 지금 근처 신축 팔십사 위가 사 점 육사, 구억이라 생각하면 딱 십 년 뒤에 신축 아파트를 시세보다 싸게 가져가는 느낌이었어요. 유티어. 십 년 뒤 인플레 감안하면 아마 이 구조 꽤 놀라울 수도 있어요. 임대보증금 대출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는 것도 여기에 시너지 터지고요. 괜히 민간임대 경쟁률 높다고 하는 게 아니구나 싶었던 파트였습니다. 키우키우. 해시태그 해시태그 이제 마무리 느낌으로 쓱 정리해보자면요. 여기까지 오송역 힐스테이트 민간임대에 대해 이것저것 풀면서 저도 다시 한번 자료 싹 훑어봤는데요. 유티어. 정말 교통산업 브랜드 가격 안정성 이 오박자가 동시에 맞아떨어지는 곳이 흔치 않거든요. 근데 이 단지는 그 조합이 꽤나 묘하게 잘 맞아떨어져 있어서 살짝 아 이게 왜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구나 라는 그 느낌이 오더라고요. 특히 저는 십 년 안정거주 세금 영원 이 조합이 계속 마음에 남았어요. 이건 그냥 살아보면 아시겠지만 진짜 스트레스 절반 날리는 옵션입니다. 키우키우. 거기에 초역세권에서 수도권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직장인들한테 실사용 매력은 이미 충분해 보였고요. 또 하나 강하게 느낀 건 오송이라는 도시가 지금 딱 성장 시작선에 서 있다는 느낌이었어요. K-바이오 산업단지, 광역철도, 케이에이아이에스티 캠퍼스 등등. 이런 그림은 도시가 커지는 패턴을 이미 갖고 있는 곳들이랑 비슷해서 아 이곳은 앞으로 꽤 달라질 수 있겠다 싶은 확신이 생겼다고요. 유티어. 결국 이런 아파트는 좋다 vs 나쁘다로 딱 잘라 말하기보다는 지금 시점에서 어떤 사람에게 맞는 선택인가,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제가 보기엔 실거주 안정성 원하는 분들, 청약 계속 노리고 싶은 분들, 초역세권 찾는 직장인 분들, 신축 브랜드 선호하는 분들, 미래 가치 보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잘 맞는 그림 같았어요. 읽어보시고 아, 나랑 맞을 것 같은데 싶으시면 모델하우스 오픈 십이월 예정 일정 체크는 꼭 해보시고요. 일키요. 현장 보면 느낌이 또 완전 다르더라고요. 혹시 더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 주세요. 일키요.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는 또 자세히 풀어드릴게요.